저는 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교수 윤경철입니다. 제가 이번 선생님 강의에 참석하게 된 계기는 제가 오십 년 동안 장로교에 다니면서 정말 참 하나님의 길, 영생의 길, 천국에 가는 길을 그렇게 찾으려고 많은 노력도 했었고 성경도 많이 보았지만 정말 사회에 살면서 그 길을 쉽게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. 이번 우연한 계기에 아는 지인이 석선 선생님 강의에 참여한, 참석한다는 말을 듣고, 아, 저 길이 정말 저렇게 밝은 길이고 하늘로 가는 길인지 정말 알아봐야겠다, 그런 계기를 찾게 됐습니다. 열흘 동안 강의 말씀 중에 다 좋지만은 그 중에서도 저에게 정말 감명 깊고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그런 말씀을 하신 부분은 중생성화 부분이었습니다. 내가 이 세상에 살면서 거듭나지 않으면은 정말 천국을 볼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. 제가 장로교회 다닐 때 그 설교는 그때 당시 들을 때는 상당히 감명을 많이 받았습니다. 하지만 일상생활로 돌아오면은 그 말씀은 어디론가 사라져버리고 잊혀져 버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속하는 그런 삶이었습니다. 그러나 석선 선생님의 말씀은 정말 내가 천국으로 가는 첫걸음을 어디에 디뎌야 될지 그 디딤돌을 찾게 해주셨고, 그리고 일상에서 정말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런 빛의 말씀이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천국까지 보여주시는 그러한 말씀이셨습니다. 석선 선생님의 강의는 정말 제 삶을 통째로 바꾼 그런 삶이었고, 지금은 그것을 실천하면서 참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네. 또 저에게 피어나는 게 하나가 또 있었습니다. 아이고, 이 말을 하니까 눈물이 나오려나 안 되겠다. 아, 이거 눈물이 나오려면 안 되는데. <laughs>